안녕하세요. 송포서예원입니다. 안진경 해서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을 수 위에 자붙임을 안하고 한 일자를 했어요. 한 일자를 가볍게 하나 써놓고 점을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민간머리 또 이렇게 하나고 이렇게 파임을 묵직하게 하나 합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없을 무, 없을 무자, 누운 사람 인자를 이렇게 쓰시고 한 일자를 가볍게 오래 쓰시고 이렇게 내리는 걸 네 개를 하는데 마지막 네 번째는 길게 자붙임 비슷하게 해놓고 한 일자를 이렇게 쓰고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하고 4점을 4점을 찍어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. 요거 요렇게 자붙임으로 넘어오는 게 없을 무자 안진경체의 특징이에요. 항시 없을 무자 이렇게 쓰도록 하세요. 그 다음에 공훈자. 공훈자는 무거울 중자를 하나 쓰고 점 4개를 하나, 둘, 셋, 넷. 물강, 강이라고 쓰는 강, 강강이나 물, 강에는 물이 있잖아요. 그래서 물강이라 그러죠. 장애인 공자입니다. 오랑캐 훈자, 삼수변에 민간머리하고 수레차, 내일의 긴 땅 이름 팽자, 땅 이름 팽, 흑토를 하나 하고 입구 하나 하고 자, 다 뻗치면 세 개를 해야 하는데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하면 되고, 여기가 다, 이렇게 다 뻗치면 안 하고 한 일자로 썼다는 거 하고, 민간무늬하고, 이렇게 하고, 화임이 축 늘어진다는 특징이 축 늘어지게 하는 거. 없을 무자, 누운 사람 인자 쓰고, 여기 가늘게 쓰고 한 일자, 네 개, 이게 길게 다 뻗침으로 한다는 거 특징. 한 일자 쓰고 점 4개 찍고, 고루고루. 자, 공훈자, 무거울 중자 하나, 예? 간격 고루고루 잘 쓰시고, 이 힘력자를 이렇게 제쳐지게 썼죠. 이렇게 제쳐졌지. 이렇게 제쳐지게 쓰는 게 왜 그러냐 하면은, 이렇게 제쳐지는 게 이 글자하고 이 글자가 나를 이렇게 이쪽으로 너무, 이 힘력자가 이쪽으로 너무 글자가 넘어지게. 이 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힘력자가 미리 넘어져 있어요. 그래서 글자가 반듯하게 보입니다. 점을 잘 찍어야 돼요. 고루고루, 고르게. 그리고 요게, 요 자포침 세 개가 요렇게 찍은 거예요. 요렇게 찍은 거고, 구양순체는 이렇게 찍어, 이렇게. 전부 다 이렇게 찍는데, 정반대로 찍었다는 사실을 아시고, 요 고루고루 쓰시고, 여기에는 수레 차차를 간격을 잘 맞춰서 쓰시고, 삼수는 이렇게 쓰시고, 물강자도 삼수, 당인 공자 쓰면 되고, 이렇게 쓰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